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2절로부터 14절과 19절로부터 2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20절과 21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18장 12절로부터 14절 말씀을 그리고 19절로부터 24절 말씀을 본문으로 복음에 대해 당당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기독교가 숨음의 종교 또는 숨김의 종교가 된 듯합니다. 그리고 숨음의 목적을 숨김의 목적을 대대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대를 골려먹기 위해, 상대가 알면 큰일 날까봐 상대를 무시해서 기독교는 꽁꽁 숨어 지내기로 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지는 기독교를 너무 어렵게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잡하고 정교한 교리에 묻고 기독교를 이해하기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법칙 같은 것을 자꾸 만들어 믿기 어려운 종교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복잡하고 어려운 종교가 아닙니다. 단순하고 쉬운 종교입니다. 말이 쉬워서 쉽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 공개되어 있어서 쉽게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내용 중 숨겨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서 쉽게 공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야바의 장인이자 대제사장인 안나스의 질문인 너의 교훈이 무엇이냐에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대답에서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기독교는 공개된 종교라는 사실입니다. 알아듣지 못하게 혹은 몰라야 되므로 숨긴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복음은 모든 이들이 듣고 알고 믿어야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숨겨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기독교를 계시의 종교라고도 합니다. 계시란 열어 보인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열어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도 숨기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보여주신 것이 계시입니다.
어떤 내용은 너무 솔직해서 오해를 사기도 하지요. 잔인한 죽임, 인정사정 없는 전쟁, 낯뜨거운 성행위 등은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에 대해 오해하게 만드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내용은 차라리 공개하지 않았으면 좋았겠다 싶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다 공개하십니다. 왜? 하나님이시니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부끄러울 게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우리가 부끄러울 뿐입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들을 뒤치다꺼리하게 하시는 것이 죄스러운 것이고 부끄러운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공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공개 방법 또한 쉬운 방법이셨습니다. 원하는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모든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하여 공개하셨습니다. 20절과 21절입니다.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대제사장 안나스의 질문에 답하신 예수님의 말씀에서 우리는 무엇을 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을 억지로 듣게 한 것이 아니라 원하는 사람에게는 누구든 듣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둘째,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자들은 누구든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도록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곧 쉬운 말로 전달하셨습니다. 그런데 원하는 사람은 누구든 듣게 하셨다는 사실을 갖고 있는 속 의미가 있습니다. 복음은 강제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은 인격적으로 읍소할 뿐입니다. 칼을 들이대면서 믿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자신을 희생하면서 믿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믿어야 할지에 대한 선택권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복음을 믿어야 한다는 우리의 읍소가 열심이란 형태를 띨 때 세상은 그것을 제국적 강제라는 말로 묶어 비난을 합니다. 그러나 읍소와 강제, 읍소와 강요는 분명 다릅니다. 읍소는 긍휼의 마음으로 복음을 권하는 것입니다. 반면 강제는 비인격적으로 복음을 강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지 않으신 강제를 우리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복음 전파 형태는 강제가 아닌 긍휼의 마음으로 하는 읍소입니다. 예수님이 복음을 공공장소에서 공개하셨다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복음의 흠이나 결핍이 있었다면 이를 공적 장소에서 공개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는 사기 행각이니까요. 그러나 이는 사기 행각이 아니라 영혼 구원의 절대적인 것이므로 한 사람이라도 더 복음을 듣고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적 장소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공적 장소를 사용하는 것이 비기독교적인 것처럼 마구잡이로 오해하거나 매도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물론 비상식적으로, 비신사적으로, 비인격적으로 공적 장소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원하지 않고 더욱이 듣기를 원하지 않는데 일방적으로 떠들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을 소음처럼 느끼게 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을 생명으로 느끼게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상대가 수긍하는 범위 안에서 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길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전달 방식에서 유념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쉬운 말로 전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소위 시장 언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시장 언어라는 것은 일자 무식자조차도 알아들을 수 있는 아주 쉬운 언어라는 뜻입니다. 당시가 계급사회였으니까 평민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와 대비되는 언어는 궁중언어입니다. 우리가 사극을 보면 만나게 되는 궁에서 쓰는 언어가 궁중언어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입니다. 마마, 성체, 상후민영하시다, 매없다, 아래없다, 아니꼽다, 상없다, 미안하다, <laughs> 치사 등등이 사극에서 만나는 궁중언어입니다. 알 듯 모를 듯 하시죠? <laughs> 이러한 설명에서 우리가 놀라는 것은 우리가 현재 번역해서 쓰고 있는 성경이 궁중언어로 번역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평민어인 시장 언어를 사용하셨는데 번역은 궁중언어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신학의 수준이 높아지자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무척 애를 썼지만 결과는 아직도 미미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우리의 정서에는 궁중을 중심으로 하는 유교 문화가 뿌리 깊기 때문입니다. 쉽게 번역하면 예수님의 권위가 떨어진다고 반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궤변이고 변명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원래대로 번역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모두가 알아듣기 쉽도록 번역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설교자도 필요 없고 주석자도 필요 없을 만큼 쉽게 번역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을 이해하지 못할까봐 친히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 사시면서 우리의 언어 중에 가장 쉬운 언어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복음을 접할 수 있도록 공적 장소를 사용하시고 복음을 공개하셨습니다. 누구에게도 비밀에 비추지 않고 모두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공개된 복음에는 언제나 시비자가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안나스의 질문에 또박또박 대답을 하자 곁에 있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님을 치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한마디로 건방지다는 것입니다. 별 볼 일 없는 것이 감히 이런 태도를 취하느냐는 것입니다. 무릎 꿇고 용서를 빌어도 될까 말까 하는데 어디서 머리를 꼿꼿이 들고 말대답하느냐는 것입니다. 공개화된 복음에 대해 2000년 전에 있던 그 시비가 오늘도 존속합니다. 예수님을 치던 그 손이 어디로 가지 않습니다. 그 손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100번 양보하고 조심을 해도 예수님을 치던 손은 결코 떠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 손을 없애겠다고 선언하지 마십시오. 그 손을 없애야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또한 그 손을 없애기 위해 그 손이 원하지 않는 태도를 버려도 그 손은 여전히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러한 태도에 대해 당당히 대하셨던 대로 하면 됩니다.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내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본을 따라 복음에 대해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에 잘못된 것이 있으면 말해보라고 당당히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비굴하게 대응하지 말고 당당하게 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겸손하십시오. 신사적이고 인격적으로 대하십시오. 그리고 긍휼의 태도로 읍소하십시오. 그러나 구걸은 아닙니다. 듣고 안 듣고는 그의 몫입니다. 그리고 쉽게 설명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으로 설명하십시오. 결코 논쟁하지 마시고 사랑으로 만나십시오. 이렇게 복음 전도를 위해 애쓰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옵소서. 당당하게 그러나 겸손하고 신사적으로 전할 수 있는 태도를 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